자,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제가 진행해볼 스케줄은 뭐냐, 바르셀로나 600억 바르셀로나고, 원래는 시티 해주셨는데 시티 500억 600억으로는 시티를 할 수가 없거든요. 맞잖아. 그래서 바셀로 바꾸셨어. 근데 대갈미패 사용해도 되고 감성 4에 성능 6에 바르셀로나 대갈도 사용할 수 있고요 여러분. 그래서 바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성능이 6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성능을 좀 생각하는 느낌으로, 자 우선은 성능이긴 한데 차비 정도는 감성이 4 있으니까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우선 이 정도 써야지. 쓰자. 하나당 60억씩은 쓰자. 그러면 차비는 우선 하나 넣는 걸로 갈게요. 그리고 크리스텐센도 하나 넣을게요. 텐센은 영진으로 사고요. 아라우는 지금 너무 비싸서 못 살 것 같은데? 너무 비싸요. 60억은 좀 에반 것 같은데? 우선은 돈 좀 아끼는 느낌으로다가 홀딩으로 가고, 마스체라노를 한 명 영입을 해서 돈을 여기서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마스체라노 지금 월스부짜리 마스체라노 가면 되는데 너무 비싸니까 이걸로 좀 줄일게요. 미드 엔진으로. 여러분 미드 엔진으로 좀 돈 좀 아끼자. 괜찮잖아. 에반가? 그래도 이거 사야 되나? 마스체라노는 월스부로 갑시다. 우선은 오른쪽에는 쿤데 포파에서 갑시다 여러분. 오른쪽 쿤데 갑시다 여러분. 쿤데를 오른쪽에 조금 아껴서 가고, 왼쪽에 발데가 있긴 한데 이게 좀 비싸지 않나요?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여러분. 왼쪽에 알바 가자 여러분. 알바 가자. 알바로 돈 좀 아끼면서 감성 4 있는 거 살짝 살리자 여러분. 알바가 맞는 것 같아. 센터백 한 명이 푸열도 있긴 한데 여러분 성능이 6인데 아무리 성능이 6이라도 푸열 쓰는 건 오바잖아. 그래도 감성 4가 있으니까 넣는 게 맞을까? 아 근데 성능이 6이신데 아라우랑 푸열 중에 하나 가는 걸로 가자 여러분. 이거 우선 좀 놔두자 여러분. 놔두고 한쪽 이제 중미가 좀 문제인데 투레를 가면 너무 비싸질 거 아니야 여러분, 그치? 페드리 정도는 그래도 좀 비싸게 써도 될 것 같은데 크루이프는 너무 비싸서 못 쓰지 않을까 싶은데 부스케츠는 너무 감성이죠. 네. 얘는 성능이 아예 없어 여러분. 야 이거 케이스 봐봐 여러분. 이거는 성능이 2라도 있으면 쓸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 이거는 성능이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쓸 수가 없는 선수입니다 여러분. 안돼 안돼. 얘는 귄도안이나 페드리 중에 하나 갑시다. 귄도안 존나 싼데? 야 귄도안 갈까 여러분? 너무 좋은데? 귄도안이 좀 더 싸니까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안 그러면 레반을 못 살 것 같아요 여러분. 귄도안 30만 씁시다. 그리고 이게 바셀이 또 안 좋은 게 테슈터겐이 엄청 비싸요 여러분. 이거 써야 되잖아. 키퍼에 돈을 안 쓸 수가 없어. 항상 바셀 할 때마다. 아니면 이거 써야 되는데 이거 좀 에바잖아 여러분. 그치? 아, 레반은 쓸 수 있겠다. 레반은 해트트릭으로 쓰면 쓸 수 있네. 해트트릭 레반 씁시다 여러분. 아니면 쓸만한 게 사실 호나우두는 쓸 수가 없잖아. 별돈 쓸 거 아니잖아. 에토도 인정이긴 하다. 에토는 근데 오른쪽에 에토 쓸까 여러분? 아니면은 호나우지뉴가 혹시 이거? 개입하고 네이마르 존나 비싸. 뎀벨레. 펠릭스? 아, 근데 펠릭스는, 아, 근데 감성이 존나 아니긴 한데 솔직히 성능 따지면 쓸만하지. 얘는 너무 좋지, 성능 따지면. 우선은 레반 하나 갑시다 여러분. 얘 사서 진화하는 걸로 가고, 아라우 써도 되겠다 여러분. 이 정도면 아라우 쓰고, 그 다음 이제 공격수 윙, 왼쪽 윙이랑 오른쪽 윙 하나씩 쓰면 되거든요. 윙에 쓸만하니까 메시는 진짜 못 써서 여러분. 이건 좀 얼마 아니야? 이걸 어떻게 써? 에바야 여러분. 못 써. 600억 스쿼드에 200억짜리 메시 어떻게 써? 하지? 하지? 아, 근데 얘는 너무 비싸다. 안 되겠다. 피구? 피구 가는 게 맞을까 여러분? 그냥 에토를 가자 여러분. 차라리 여러분 에토를 가는 건 어때? 오른쪽 에토. 에토는 솔직히 성능도 나쁘지 않은데 감성도 좀 있잖아요. 그치? 에토는 감성까지 좀 챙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페드로 119긴 한데 양발이, 아 맞다, 페드로가 있구나. 페드로 119 육진 있나? 얘 괜찮은데. 아, 양발이긴 한데. 아씨. 근데 여러분 주황 펠릭스 써, 피구 써? 만약에 여러분들이면 주황 펠릭스 쓸 바에는 피구 그냥 쓰지 않나? 어차피 둘 다 비슷한 느낌인데 펠릭스 성능은 괜찮거든요? 펠릭스가 더 좋습니다. 아니 펠릭스 좋은데 펠릭스 갈까 그냥? 감성은 없지만 아무리 피구가 배신 때렸다 그래도 펠릭스보단 피구가 바셀 느낌이 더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가 피구를 넣긴 했거든요. 펠릭스 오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안 사면. 그래, 오진 가자 성능으로. 이거는 여러분 이거 샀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이거 사면 뭐 귀속이다 아무도 하지 마세요. 이거는 어차피 이거 팔고 계속 넣으면 팔리는 카드입니다 여러분. 이거 샀다고 마라. 이거 121짜리 성능 라크로케타 오진인데 이거 125억에 샀다고 욕하는 거 진짜로 대가리 구멍납니다 이거 진짜. 자, 이 친구를 그래도 3진까지는 만들어줘야 되니까 풀게 가겠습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레반을 또 진화를 해야 되거든요. 레반 터지고 나이스. 이 정도로 붙이고. 아! 아니 뭐야 이것도. 야! 아니 뭐해! 아니 뭔데 이거 씨. 에바지. 야! 아 너무하잖아. 아이씨. 아니 야! 아 뭐야! 아 원가 존나 그만해. 이 뭐야 진짜. 아니 75%가 몇 번 터지는 거야. 이 랑. 야 진짜 야 개빡치네. 와 이거 넥슨 진짜 미쳤네. 돈독이 올랐나? 뭐 4번 터진 거 아니야? 75%가? 와 개어이없다. 아 나 진짜 70% 넘는 게 그게 70%가 넘는데 몇 번 터지냐. 너무한 거 아니야? 여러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너무하잖아. 무슨 억까야 이거.
말이 되냐 여러분? 지금 75%를 5번인가 터뜨리지 않았나요? 4번인가? 5번인가? 이게 진짜 말이 되나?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재료가 없네 이거. 얘네도 붙여야 되는데. 개주문 이거는 근데 진짜 제가 아라우도 3진 붙여드리고 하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정말 이거 너무 심한 억까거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수준이야. 이거 지금 진짜로 말도 안 되게 억까한 거라서 원래 같으면 이거 3진까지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크리스텐센, 아라우 3진까지 다 생각하고 한 건데 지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죄송해요. 좀 더 모으면서 합시다. 너무 억까다. 이거는 진짜 이건 시청자분들도 다 인정할 거야. 이거 너무 심했어. 말이 안 돼. 75%가 4번인가 5번을 다 터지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 역하다. 진짜 뽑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이스. 진짜 오, 12억? 대중은 이거는 팔아서 나중에 진화하세요. 3크리. 오, 이게 붙어? 나이스. 억까 너무 당했지만 여러분 1진까지는 다 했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런 느낌. 지금 구단 가치가 원래 620억 원밖에 썼는데 680억까지 좀 올렸고, 크리스텐센이랑 아라우 억까만 없었어도 3진까지 다 만들었으면 구단 가치도 한 800억 가까이 될 텐데, 아, 이거 너무 아쉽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성능도 챙기면서 감성도 나쁘지 않게 챙긴 것 같아. 차비나 뭐 에토 이런 친구들로 감성 좀 챙겨주고, 뭐 알바 이런 친구들 챙겨주고, 성능은 아라우, 뭐 크텐, 뭐 귄도안, 레반 이쪽으로 챙겼으니까 펠릭스랑. 예. 한번 좀 써볼까요 여러분? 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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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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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토. 으아! 오, 뭐야? 뚝뚝이 되는데 여러분? 뚝뚝이 되는데? 여기 있어. 뚝배기! 나이스.
위에 주겠지, 위에 주겠지, 위에 주겠지, 위에 주겠지. 나이스. 아, 미니맵이 없네. 아무로 주고 여기 주고 차비 라크. 아, 뭐야, 라크 안 해?
오, 뭐야? 야 여러분 이것 봐! 역시 약발 4짜리 차, <laughs> 역시 약발 4찹이다 여러분. 약발 3찹이었으면 이거 안 들어갔다. 인정? 뭐 이게 돼? 차비가 약발로. <laughs> 나이스 개꿀.
예측 태클 슝. 나이스. 여기 주고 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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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개인기 scoop turn 하나 접어주고 파워슛 각 나온 거
뽕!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것이 바로 레반도프스키의 파워슛. 아무리 수보가 낮고 진화가 낮아도 들어간다 이 말이죠. 예. 뒤에 막았어, 뒤에 막았어. 줄 데 없죠, 줄 데 없죠. 줘야 되는데 줄 데 없죠, 줄 데 없죠. 어차피 뒤로 와야 되죠. 여기 막으면 되죠. 여기 잡겠죠? 야. 위로 가자, 달려. 주영 펠릭스. 뷰 원상턴 탁 탁 step over 숭 scoop turn 치는 척 페이크 가면서 가면서 쭉쭉 가면서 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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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밀어주고 여기서 칩슛.
좋았다. 슝. 좋았다. 이것이 바로 에토. 침도 열심히 같이 해주잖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써봤는데 뭐 바셀 여러분 방금 뭐 크뚝도 들어가고 감차도 들어가고 파워슛도 들어가고 여러분 다 들어가잖아. 안 되는 거는 딱히 뭐 없어요. 하여튼 이거 잘 쓰십시오, 개주분. 제가 3진까지 못 만들어 드렸지만 텐센이랑 아라우오를 그래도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3진까지 만들어서 쓰시길.